다 했대라 나.
됐어요. 여는 거는
이렇게 김을 올려서.
여는 거는 어떻게 여는 거야? 무화.
아니,
무화. 어우, 잘 됐네. 진짜 신혼부부가 버렸다. 저장을 했는데.
이렇게 새송이 버섯을 쪄서 삼색 찜을 이렇게 찜으로 쪄서 삼색으로 고무를 묻힐 거예요. 좀 색깔도 예쁘고. 우리가 이거 아까 일반 밥을 했지요.
응? 일반 밥.
콩이 안 익었어. 콩이 안 불었어. 밥이 저장을 안 눌렀나?
새송이가. 아, 장진희 씨, 아이고 감사합니다. 어서 오세요. 다 익었어요.
응.
요거를
금방 찌네.
금방 익으니까 요거를, 아이고.
자, 새송이 버섯을 쪄서 세 가지 콩가루, <laughs> 참깨, 하얀 참깨 있지. 또 까만 흑임자 무침, 고물로 무쳐서. 어떻게 이거 들을까? 뜨거 뜨거.
안 뜨거워.
2단으로 쪘습니다.
밑에 거 너무 익었다. 양이 얼마 안 되네. 양이 너무 작은 거야.
난각막 네. 빈틈없는 관절연골 건강을 위한 새로운 선택.
이거를
관절기능평가 24개 전항목 개선 제대로 채우면 바뀝니다. 관절연골은 난각막 네.
콩가루.
먼저 구운 거 이제 콩가루부터.
얘는 흑임자 어디 갔어?
여기 있어.
흑임자.
흑임자.
흑임자. 참깨. 그래서 새송이 버섯을 쪄서.
그냥 인생은 놀이삼아 참 대단하십니다.
이렇게 이거 이제 맨 처음 좀 깨끗하게 콩가루 먼저 묻히겠습니다.
콩가루 묻혀서.
콩가루를
네. 새송이에 간이 안 됐잖아.
얘들이 잡숴봐.
약속대로 이루어지길. 오늘도 안전하길.
그냥 이거 먹을 때 묻혀야 되는 거 아니야?
건강하길. 변함없이 사랑하길.
떡질 것 같은데.
오늘도 약속대로 이루어지길.
떡져도 어떡해.
함께 약속 디비손해보험.
그냥 간식으로 저기 다이어트 식품으로 먹으면 되겠다.
이게 <clears throat> 인터넷 보니까 <coughs> 전 대신에 이렇게 해서 먹더라고. 그래서 나도 따라서 한번 해보는 거야.
전 대신에 뭐든지 보면은 궁금하고 해서 따라 해봐야 하는 우리 향이.
해봐야 돼.
<laughs>
해봐야 이거를.
그렇지. 해보는 게 실력입니다. 지금 콩가루로 묻히고 있어요. 그럼 명절에 전 대신에 이렇게 하면 장진일 우리 쌤 반갑습니다. <laughs> 토요일 오후는 이래고 논다. <laughs>
콩가루 다 했고,
수다 대신에
이거는 이제 깨.
얘는 깨입니다. 깨. 얘는 콩가루. 야, 이렇게 먹으면 진짜 다이어트 되겠네.
영양식이지.
맛보고 있습니다. 맛있어요.
여기다 소금 조금 더 해야 되려나 보다.
먹을 때,
먹을 때?
자. <laughs> 인생을 이렇게 참 요리 삼아, 놀이 삼아. 아, 이거 잘 가져가야 되겠다.
응? 이렇게 이렇게 가져가려고.
흩어질 것 같아. 네. <laughs> 이 고물 만드는 게 일이었습니다.
만들어져.
그래서 미리 만들어져서 이거는 서산 당진에 계신 엄마가 흑임자를 만들어서 보내셔서
응. 응.
흑임자를 많이 묻혀.
이렇게 삼색으로. 지금 당장 먹기 딱 좋은 건데. 이렇게 인생.
이것도 맛 좀 봐.
그것도 맛있어. 콩가루도 맛있고.
좀 더 사다 해야 되나 보다.
아이, 권사님 여기서 수도. 제발 <laughs> 저 멈춰줘요.
손이 커서.
음,
됐습니다. 다 했습니다. 이렇게 간단한.
음. 간단해 보이지만 <laughs> 이게 보통 일입니까? 애들을 시키면.
좀 놨다가 식으면 간장에 물기 좀 말라주면.
한 번 더 뿌려?
아니, 저기 뭐야, 봉지에 담아둬야 돼.
음, 네, 이렇게 해서 새송이 버섯을 세 가지로 콩가루, 참깨, 그 다음에 흑임자.
버리기 아까우니까.
흑임자 아시죠?
제일레 이사님, 나도 줘요. <laughs> 살짝 찍어서 콩가루 묻혀서, 예, 살짝 쪄가지고요.
드세요.
예, 무엇이 누가 더 유명한.
아, 최일래 이사님.
아, 콩가루, 예.
우리 대단하신 최일래 이사님. 음,
요거는 콩가루고요. 요거는 깨소금, 참깨, 요거는 흑임자.
음. 자, 설명 들으셨죠? 흑임자. <laughs> 자, 이렇게 놀이를 합니다. 자, 음식 놀이.
우리 안숙희, 예, 티비님하고 둘이 이렇게 놀이를 했습니다.
응? 음.
우리가.
우리가 제일 행복하게 사는 거야. 아, 누가 뭐래도.
<laughs>
살짝 쪄서 맞습니다. 찜통에 쪘습니다. 그래, 그 위에 저 권사님 저기도 위에도 좀 더 뿌려봐.
흑임자.
뿌려줘. 이거 김이 완전 식어야 돼.
이렇게 했습니다. 아, 이사님.
예, 맛있습니다. 유윤수님, 네네. 오, 네.
머리 위어 캐리 리오넬 메시 누가 더 유명한?
항상 우리, 이렇게 행복을 창조해서 살아간다 그럴까? 이렇게 안 해도 되는, 다른 사람들 귀차니즘? 귀찮아짐. <laughs> 뭐 이런 거 생각 안 하고, 그냥 이 사랑과 헌신과 이 봉사와 이 여인을 어떻게 하겠습니까? <laughs>
양이 너무 작을 것 같아요.
네.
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
이렇게 해서, 이렇게, 세일레 이사님, 아, 해요.
또
한 입 드릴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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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다른 거 <laughs> 또 할 때 다시 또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흑임자, 콩가루 다 이거 엄마가 해서 보낸 거 참깨,
음, 아우, 음, 음. 그 엄마의 그 따님이 이렇게, 아, 90살 먹은 엄마가 서산에서, 아, 당진 남인데, 당진.
당진에서. 여러분들도 이렇게 진짜 이렇게 쫄깃거리고 새로운 맛이에요.
이렇게 해서,
한번 이렇게 삼색이 아니더라도 그냥 집에 있는 깨소금만 가지고 좀 익게서 이렇게 좀 빻아서 이렇게 하시면 아주 좋은 삼색 새송이 버섯 찜.
새송이 버섯 찜. 새송이 버섯 찜.
아주 좋습니다.
인생은 놀이, 요리는 <laughs> 요리는 놀이, 놀이는 요리, 뭐 이래고.
맞아요.
<laughs> 참, 당신을 응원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다음에 뵙겠습니다.
유윤수님 감사합니다.
또 우리 최일래 이사님, 우리 또 장진일 씨, 주연님 감사합니다.
좋아요 누르셨죠? 구독. 네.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그래요.
남은 주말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인생길에 이렇게 뭐야. <laughs>